저의 회사 최애 캐릭터. <laughs> 벌써 육 년 차 대리님이시라고.
대리? 갑자기 한국 문학을 좋아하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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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짠.
맥장 그냥 로망인 거 아시죠? 이거 다 사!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민음사 마케팅부 조아란입니다. 오늘 문화생활비 언박싱에 모신 게스트는 바로 저의 <laughs> 회사 최애 캐릭터 <laughs> 성연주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민음사 마케팅부 성현주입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하려고 연주 씨 모시고 보니까 벌써 육 년 차 대리님이시라고요. 그러시더라고요.
어우, 네.
<laughs> 진짜 많이 지났네.
육 년 지났어. 네.
그때가 그냥 저도 비슷했을 것 같은데, 그럼 제가 한 오, 육 년 차.
그쵸, 저랑 오 년 차이 나시니까. 근데 지금 내가 대리라고 했을 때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것 같거든요. <laughs> 대리? 아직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인 것 같은데 내가 육 년 전 때 차장님 그 대리는 막 너무 커.
그 <laughs> 너무 커!
막 <laughs> 너무 커 보였어.
빅대리!
그때 아직도 기억나. 그때 쭈꾸미를 먹으러 갔어요, 점심에. 그때 마침 어떤 걸어가는 차 붙은 사람이 차장님이랑 붙은 거예요.
둘이 남겨졌겠지. 어.
근데 그때 차장님 입고 있었던 옷도 기억나.
아, 그때부터 나 좋아했구나?
베이지색 엄청 박시한 코 <laughs> 박시한 코트 있죠, 베이지 색깔. 되게 큰 거. 그리고 안에 무슨 빨간색 니트 같은 거를 입으셨어요.
어어어어어.
그때 나한테 막 갑자기 한국 문학을 좋아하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laughs> 차장님! 아, 그때 그 대리님이. 근데 저는 이제 한국 문학을 좋아했으니까 한국 문학 좋아한다고 했더니 앞으로 민음사에서 어, 그, 맞아요.
복음기사 아니야 막 이런 거 그때 나왔을 것 같아.
한국 문학을 이렇게 조금 더 밀 거라는 그런 뉘앙스의 어떤 계획 같은 포부까지는 아니지만 뭐 신입사원한테 무슨 뭐 그러니까 한국 문학을 좋아하냐고 나한테 물어본 그 말이 기억나요.
어. 대리, 대리 새끼가 진짜.
그 쭈꾸미를 먹으러 가면서 너무 기억.
진짜 웃겨 죽겠네. 어. 아, 근데 뭔지 알겠다. 그 전까지만 해도 좀 세계 먹던 집이 강세고, 저도 사실 한국 문화 잘 몰라가지고 한국 문학을 좀 잘 아냐.
맞아, 맞아. 응. 응. 어, 맞아. 그래서 좋아한다고 했더니 어, 어, 잘 됐다.
잘 됐네.
요, 약간 요런 톤으로 얘기하신 거예요. 맞아요. 제 첫인상은 기억 안 나세요?
연, 어, 연주.
기억 안 나.
제가 좀 무심하잖아요. <laughs> 아, 근데 연주, 연주는 서점에서 알바했다는 게 저는 그때 그 기억 남았던 것 같아요. 서점에서 알바 같은 거 하고 뭔가 행사 같은 거 준비하면은 왜 신입들은 다 알려줘야 되거든요.
음,
뭐 포스터도 준비해야 되고 홍보물 어떻게 해야 되고 막 이런 걸 알려줘야 되는데 연주가 그런 프로세스를 좀 빠삭히 알고 있더라고. 행사를 하면 오프라인 행사 같은 걸 하면은 뭐 현장에서 뭘 준비해야 되고 뭘 확인해야 되고 이런 걸 잘 알고 있더라고. 그런 게 아주 난 기억에 오래 남는 것 같아. 뭘 입었는지 <laughs> 기억 안 나는데.
어...
아무튼 그래서 진짜 입사 이후로 지금 육 년 동안 거의 같은 사무실에서 붙어서 일을 하고 회사에서 월화수목금 열두 시간 이상씩 붙어있다 보면은 진짜 의식주를 비롯해서 뭔가 라이프 스타일이 진짜 닮아가는 게 느껴지잖아요.
너무 비슷해요.
응, 응.
같이 안 사는 거지 먹는 거 똑같고 듣고 보는 게 늘 비슷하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어디 가는 것도 비슷하고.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서로 마케터여가지고 또 내가 좋아하는 거 떠보고 좋은 거 있으면 또 엄청 영업한다고. 누가 시킨 것처럼. 그 업체에서 나온 사람들처럼.
맞아. 영업 당하는 걸 잘 하기도 하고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연, 연주가 그리고 진짜 쉬워요. 야, 연주 이거 진짜 사고 있어. 막. <laughs> 그렇게 서로 이렇게 손민수가 되어 있는데 제가 이렇게 영업을 하면 나는 또 까먹고 이제 또 새로운 거 사고 있고 <laughs> 연주는 그것도 야무지게 쓰고 있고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오늘 한번 그렇게 저한테 영업당해서 샀던 손민수템들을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렇게 회사 생활 오래 하다 보니까 라이프 스타일이 진짜 비슷해졌다. 그래서 의식주. 또 사람이 사는데 필요한 게 뭐야?
정말 명징하네요.
의식주.
<laughs>
의식주 카테고리로 나눠가지고 저희가 한번. 먼저 의, 의 카테고리.
의.
이게 뭔가요?
이게 후드티거든요. 이 또 차장님이 입은 걸 보고 제가 토머스 모어의 썸머 스트링 후드라는 제품이거든요.
아, 스트링 후드라는 제품이거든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 회색.
일단 얇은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저도 여름에 되게 잘 타는 편이어가지고 얇고 가벼운데 긴 팔인 걸 입고 싶었거든요.
긴팔인 거. 어, 어. 이게 진짜 <laughs> 하늘하늘하게 얇은 재질이어가지고 밖에 입고 나갔을 때도 별로 그렇게 더운 느낌이 아니에요.
맞아. 아, 그리고 이게 여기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거든요.
연주가 또 긴 걸 싫어하거든요.
맞아. 저는 길이가 너무 긴 게 별론데 이거는 스트링으로 조절할 수가 있대요.
맞아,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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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다. 이래가지고 바로 샀어요.
토마스 무어의 많은 제품들이 이렇게 기본 디자인인데 소매 끝이 조여진다던가 이런 식의 좀 디테일이 있어요.
무늬 없고. 아,
그런 부분들이 좀 귀여운 부분이라고. 나 이 생각했어. 이렇게 후드티 같은 거 입고 나오면은 뭐야 저러고 회사 다녀? 이런 분들 있을 수도 있겠다. 왜냐면 저도 친구들 만나러 이제 저녁 때 가면은 너 지금 회사에서 오는 거야?
음,
약간 이렇게 <laughs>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거든.
저도 그런 얘기 종종 들어봤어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린 또 복장에 대한 그런 게 하나도 없잖아.
맞아, 맞아.
완전 캐주얼부터 시작해서 뭐 정말 심하게 호메까지도 사실은. <laughs>
아니, 막 샌들도 그냥 신고 다니고.
그치, 민소매, 뭐 샌들, 쪼리, 뭐.
그쵸, 다 돼요. 뭔가 옷에 있어서 규제 같은 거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후드티 같은 것도 얼마든지 입고.
어, 이거 근데 정말 좋다.
좋죠.
이거 다 사!
너무 이렇게 뭔가 입었을 때 차르르 하지 않아요?
너무 좋아!
응, 응.
어, 그리고 여기 이거 통 넓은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에어컨 밑에서 덜 추울 것 같고, 밖에 나가서는 덜 탈 것 같고, 마음에 들어요.
맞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럼 이제 먹을 거 얘기해봐야죠.
<laughs>
식 카테고리 넘어가 볼까요?
좋아요.
아, 연주가 또 이미 손민수한 아이템들이 몇 개 있잖아. 예전에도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샐러드 볼.
이거는 리민시스의 위티 누들 보울이라는 건데 이거 제가 유튜브 우리 회의할 때 얘기한 적이 있는데 진짜 보고 있었어요. 샐러드 볼 사야겠다. 이십구 센티미터에 들어가서 이십구 센티미터도 뭔가 사장님의 영향이네 생각해보니까. 근데 어쨌든 거기 들어가서 막 보고 있었는데 어 이거 괜찮네, 예쁘네, 되게 뭔가 평범하지 않다 이러면서 보고 있었는데 차장님이 갑자기 나를 부르는 거야. 그래가지고 딱 갔는데 방금 전 페이지 열고 있었던 그게 이건데 이거를 내 눈앞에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장님 저 이거 보고 있었어요 하면서 속으로는 이건 운명이다.
이미 합리화 끝났어.
<laughs> 어, 이건 사야겠다.
사, 사야겠다. 어.
이래가지고 바로 샀죠. 근데 샐러드 볼 하려고 샀거든요.
소름 돋아. 어.
근데 샐러드 한 번 담아 먹고 여기다 비빔밥 먹고 파스타 먹고 오만 거 다 넣어서.
그 집에 있는 냉면기 같은 거 있잖아.
<laughs> 응응응응.
그런 것보다는 좀 작고, 어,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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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일반 국그릇보단 크고 해가지고 진짜 딱 좋고, 그리고 이 이게 패턴을 잘 쓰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맞아. 무심한 듯 예뻐요.
최근에 가장 인기가 많았던 거는 곰.
맞아.
그거 보니까 은영 씨한테 사주고 자기도 사고 뭐 막 그랬더라고.
어, 맞아요. 집들이 선물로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뻐서 마음에 들어요. 사장님.
근데 이제 회사에서 진짜 쌍둥이처럼 쓰고 있는 게 있잖아요.
그쵸. 있죠, 있죠. 아우.
짠.
이게 리버스 브랜드의 써모 저그 키트?
어, 어, 어.
라고 하는데 보냉 보온이 다 되는 주전자거든요. 한 일 점 삼 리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삼 리터 정도.
사실 제가 뭐 이 브랜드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이 브랜드를 믿고 샀다기보다 사장님을 믿고 산 것이죠. <laughs> 이제 그 지경에 이르렀어요.
믿어주는 거 되게 고마운데 좀 수술 같은 거 받았으면 좋겠어. <laughs> 저는 별거 아닌데도 좀 더 예쁜 거 사려고 엄청 찾아보고 주전자 페이지 막 이십 페이지까지 넘어가서 골랐는데 연주 막 어우! 바로 <laughs> 링크 주세요! 해가지고 <laughs> 아주 시원하게 결제하는 거 보면은 뿌듯하지만 또 얄미운 게 있다.
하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링크 주세요. 이 주전자 얘기하려면은 질병 얘기를 해야 돼요.
질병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
<laughs> 사장님이 원래 되게 예전에 결석이 한번 걸리셨었어요.
이 년쯤 전, 이, 삼 년쯤 전에?
이, 근데 저도 한 삼 년 전쯤에 결석을 한번 걸렸었거든요.
응. 그때도 비슷하게 걸렸잖아.
응. 근데 제가 또 삼 년 만에 결석에 걸린 것이죠. 그래서 제가 한 한 달을 이 돌을 빼느라 되게 고생을 했는데 그 돌이 빠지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laughs> 차장님이 어, 갑자기 <laughs> 아침에 카톡이 왔는데 뭔가 그 증상을 얘기하시면서 어, 뭔가 결석인 것 같다 하시는 거예요.
나 걸렸다. 의사 선생님이 두 가지 조심하라고 하거든요. 좀 덜 짜게 먹고 물 많이 마시라고. 한 번 생기면은 또 생기고 또 생기고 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평소에 물 많이 먹으라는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저도 회사에서 물 많이 먹어야겠다. 그런데 컵에다가 따라 마시면 또 한계가 있고, 그리고 또 저는 차를 마시는 거 좋아하는데 차를 또 이렇게 그냥 잔에다가 하면 진짜 빨리 식더라고요.
이렇게 보온이 되는 저그를 사가지고 쓰면 좋겠다 해가지고 샀죠. 여름에 또 여기 얼음 넣고 먹으니까 진짜 또 시원한 게 오래가고 좋더라고요.
맞아. 너무 만족스러워요. 이게 어쨌든 한 번 물을 떠오면 아침에 받아놓고 점심시간 전까지는 정수기에 다시 안 가도 된다. 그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너무 웃긴 게 내가 쓸 때는 모르는데 이제 나랑 똑같은 거를 다른 사람이 쓰는 걸 이제 보면은 거울같이 이제 다른 사람들 어떻게 보이는구나 이게 보이잖아. 근데 나는 연주가 이걸 쓰는 거를 이제 옆에서 보고 있으니까 거의 무슨 물을 따르는데 막 콸콸콸콸 꿀꺽꿀꺽 콸콸콸.
고요한 사무실에 아침에 콸콸콸 소리밖에 안 나.
그러니까 물 많이 마십시다.
네, 물 많이 드세요, 여러분.
음, 음. 꿀꺽꿀꺽. 이번에는 언박싱 할 거죠?
네.
원래 물도 잘 안 마시고 티도 잘 안 마시고 커피, 그쵸?
네, 맞아.
커피 마시고 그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제가 또 루이보스의 세계로 연주 씨를 인도했습니다.
맞습니다. 티에이블에서 나온 루이보스 농축액이거든요. 이것도 사장님이 이거 타 드시는 거 보고 엄청 간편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저는 따뜻한 거보다 차갑게 해서 먹는 거를 더 좋아하는데 얘는 차가운 거에 바로 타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더 솔깃한 거예요. 그래서 한 박스 시켜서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었어요.
맛이 뭐라고 해야 되나? 떫은 맛이 전혀 없는 보리차 같은 맛이 기본적으로 있고 호불호가 있을 만한 향은 아닌 것 같아요.
어, 되게 그냥 무난한 맛이에요.
어.
되게 강하지도 않고.
음, 특히나 여름에 보리차, 뭐 옥수수차 이런 거 시원하게 먹으면 맛있긴 한데 되게 빨리 상하잖아요. 근데 루, 루이보스 티가 좀 되게 잘 안 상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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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전 그래서 그게 진짜 좋아가지고.
음. 진짜 강추. 너무 맛있어요, 이거.
음, 음, 맞아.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은 의식주 중에 주 카테고리인데요. 또 연주가 올해 독립을 하겠다고 독립선언을 했단 말이야. 이루어질 것인가 이제 저의 하반기 가장 큰 이벤트 <laughs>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laughs> 독립은 내가 하는데 <laughs> 사장님이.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진짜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독립 자취했을 때 집에서 쓰면 좋을 템들을 또 저도 독립을 하지 않았지만 또 몇 가지 아이템들을 추천해 보았거든요.
<clears throat>
한번 뜯어볼까요?
네.
이거를 사무실에서 얼마 전에 또 자취 시작한 동료가 있잖아요.
음. 그쵸.
그 친구한테도 또 사줬을 만큼.
이거는 언커먼 팩토리의 샤워기, 이게 헤드고 이게 샤워기 호스거든요.
음, 음, 음. 원래는 가구, 그러니까 대물림 가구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고가의 시스템 가구를 주로 만들었던 곳인데 오랜만에 들어가 보니까 이런 엄청나게 귀여운 <laughs> 아.
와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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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샤워기를 팔더라고요.
우와. 우와, 이거 샤워기 헤드. 이거 샤워기 호스.
진짜 미쳤지 않습니까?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버건디 컬러도 있고 옐로우도 있고 파란색 그 컬러도 있고.
맞아, 맞아. 그레이도 있고.
응, 응, 응.
실물이 훨씬 예쁘잖아.
그러니까요.
와. <laughs>
스프링 타입 아니고 그냥 일반 호스 타입도 있긴 하거든요. 좀 더 깔끔하게 보이긴 하는데 컬러가 이게 훨씬 다양하고 트렌드에 맞게 미세 타입이어가지고 부드럽게 나오더라고요.
아, 부드럽게 나와요?
어, 어, 어. 필터까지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잡았다.
음. 샤워기 이런 거에도 디자인을 부여한다는 생각을 못했던 것 같은데 거의 나만 보는 공간이고 화장실이니까.
그치, 또 화장실이고. 어, 어.
근데 뭔가 남들이 잘 이렇게 보지 않을 것 같은 곳을 내 만족으로 이렇게 예쁘게 꾸민다는 게 너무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지금 출판사 유튜브에서 <laughs> 샤워기 호스 영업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진짜, 진짜 이상하지만 어쩔 수 없어.
<laughs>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또 미리 산 아이템.
미니센 아이템?
미리 산 아이템.
이게 다꾸르 피스에서 산 액자거든요.
피스 아트 프린트샵.
이렇게 사실 클지 몰랐는데 이게 그럽니까?
액자는 근데 여러분 큰 걸 사야 됩니다. 무조건 큰 거 사야 돼요.
아, 그런가요?
네네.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까보겠습니다.
존재감 딱 줘야 되거든요. 오, 오.
오!
비닐 벗기기 전 프레임 상태를 꼭 확인해주세요.
프레임 상태 확인하죠.
괜찮겠지 뭐.
아, 확인해야 돼요. <laughs> 확인해야지. 우와, 진짜 멋있어.
오. 푸르른 전원이 느껴집니까?
<gasps> 우와.
요즘 또 이렇게 아트 프린팅 이런 거 진짜 많이들 집에 들여놓고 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브랜드도 되게 많은데 다꼬르피스도 엘리자베스 덩케르인가? 아무튼 보시면 알 거야. 막 유, 유명 유튜버들 인테리어 소품을 많이 쓰는데 그걸로 되게 유명해져가지고 저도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너무 멋있, 너무 멋있어요.
음, 음, 음.
이런 액자는 그냥 로망인 거 아시죠? 독립할 때 너무 마음에 드네요. 제가 꼭 저희 집에 인증할 날을 기대해주세요.
네, 영차.
아, 아이고.
<laughs> 이렇게 처음 연주 선생님께서 저를 손민수한 아이템들을 쭉 뜯어봤는데 정말 연주가 영업을 잘 당하거든요. 유일하게 진짜 안 되는 영역이 있어. 그것이 바로 책입니다. <laughs> 제가 아무리 재밌다고 하고 막 연기를 섞어서 막 설명을 해도 오 재밌겠다 그러고 절대 안 보더라고요. <laughs> 근데 진짜로 취향이 완전 확고하게 다른 거야. 스케일부터 시작해서 좋아하는 소재나 묘사 방식 이런 거 다 다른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사장님은 되게 큰 서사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웅장한 거 좋아해.
웅장한 거. 판타지도 좋아하시고 드라마 이런 거 <laughs> 가슴에서 확 오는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어. 연주는 해리포터도 아직 안 봤을 정도로 정말
저기서 막 원성이 들려. 어디서 뭐라고? 이런. <laughs> 저는 되게 일상적인 얘기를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독립출판물도 좀 많이 찾아보죠.
네. 그게 엄청 가까운 얘기잖아요. 개인의 이야기고 소설 중에서도 막 뭔가 기승전결이 막 드라마틱하게 있어가지고 막 갑자기 막 여기서 고조됐다가 탁 엔딩이 끝나고 이런 거 뭐 읽으면 재밌는데 굳이 선택을 하자면 선택권에는 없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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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사건이 막 일어나고 선택지엔 없는 음.
저는 그 문장 하나하나 뭔가 표현 하나하나에 약간 찌르르 하는 어, 치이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되게 별 문장 아닌 거에 막 밑줄 쳐요.
치이는
이번에 조남주 작가님 우리가 쓴 것을 읽는데도 말아놓은 수건이 굴러 떨어져서 그 수건을 다시 집어가지고 얘기를 한다. 이거를 그냥 묘사해놓은 문장이 있었거든요. 저는 그런 데 밑줄 쳐요. 뭔가 그런 게 너무 오래 남아있어요.
그래서 일상에서 들어온 거다. 차장님이 입었던 빨간, 빨간 스웨터.
그러니까 난 그런 게 기억에 남더라고요. 이렇게 다르다, 차장님이랑 나는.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저의 취향을 잘 반영한 책을 한번 영업을 해보려고 제가 가져온 책이 있는데, 이동은 정이용 작가님의 진진이라는 만화입니다.
만화예요?
네, 만화예요. 진아와 수진이라는 여성 두 명이 나오거든요. 진아는 이십 대고 수진은 사십 대예요. 근데 삶이 너무 달라요. 나이도 다른데, 근데 그 뭔가 삶이 되게 고달프고 쉽지가 않다라는 점에서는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두 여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여성의 삶을 그냥 옴니버스로 보여주는 만화거든요.
음.
제가 맨 처음에 이 두 분 작품 접한 게 이 환절기라는 책이었고, 이거를 읽고 너무 좋아서 두 분이 책을 낼 때마다 그냥 책을 다 샀어요, 하나씩.
음.
이 작품들이 다 근데 특징이 서사가 막 크다거나 기승전결이 뚜렷하거나 이렇지 않아요. 만화인데 만화 같지 않은 이야기라고 해야 되나? 근데 제가 그 좋은 게 그거예요.
음.
만화를 보면서 막 어, 너무 재밌다, 막 키득키득 이, 어, 그런 게 아니라 만화를 내가 읽고 있는데 보고 있는 건가?
다음 장면 뭐야, 막, 어. 근데 진짜 영화 같아.
어, 드라마를 보고 있나?
왜냐면은 한 페이지에서 대사가 아무것도 없는데 그림이 계속 그 컷처럼 바뀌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맞아요. 항상 이 작가님들 작품에는 등장하는 주인공들의 삶이 늘 불안해요. 근데 읽고 나면 그 불안을 얘기하면서 항상 희망을 얘기한다고 생각해요.
어둡지만은 않은.
네, 그리고 그런 일상적인 이야기 속에 항상 가족, 그러니까 여성의 삶, 성소수자의 이야기도 들어있고, 근데 그게 막 이 사람의 삶을 갑자기 부각시켜서 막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라 되게 자연스럽게 그냥. 그러니까 삶이 뭔가 과장되지 않은 거? 읽는 사람으로 하고 엄청 몰입되게 그림을 그리시고 글을 쓰시고, 여기선 제가 좋아하는 표현이 그때는 안 됐지만 오늘은 된다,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음.
두 사람의 삶이 되게 안에서 되게 지난하고 힘든데 책을 읽으면서 그때는 안 됐지만 오늘은 된다.
음.
그 표현을 들었을 때, 아, 나도 저 문장을 네, 잘 붙잡고 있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되게 희망적인데? 어, 어, 어.
삶은 다 불안하고 그래 힘들지. 근데 그게 거기서 끝이 아닌 느낌? 근데 그렇다고 막 그 희망을 막 드라마틱하게 희망적이다, 이겨냈다 이렇게 표현하진 않아요, 절대 책에서.
이, 이겨내고 막, 어.
근데 그런 희망을 느낄 수 있다, 책에서.
음.
제가 지금 오늘은 진진, 네, 이게 가장 최근에 나온 창비에서 나온 만화인데 이거를 소개를 대표로 해드렸긴 했지만 여기 있는 작품들 진짜 다 너무 좋거든요.
이게 최근에 나온 작품?
그래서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다 해서 가지고 왔어요.
음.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들의 책을 소개한다는 게 약간 이런 기분이구나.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laughs> 영업을 당하다가 영업을 하려니까 좀 낯서네요.
그럼
어떠신 것 같아요? 당한 것 같아요?
빌려줄래?
아, 오케이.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성연주 씨를 모시고 회사 선배 손민수템 언박싱을 진행해봤는데 마지막으로 또 책 추천까지 듣고 이제 감동스러운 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맨날 보기만 하다가 이 자리 나와보니까 어떤가요? <laughs>
진짜 저 사실은 민음사티비에서 일동 환호 맡고 있거든요. 일동 환호를 맡고 있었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 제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아, 이 자리가 굉장히 쉬운 자리가 아니다.
나와보니까
<laughs> 특히 이 차장님의 자리가 쉬운 자리가 아니다. 이거를 아주 뼈저리게 느낀 시간이었고 늘 남의 취향 듣는 거를 궁금해하고 어, 남의 취향 아는 거 좋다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제 취향을 얘기를 하려니까 좀 막막한데?
그렇다고. 어, 어. 또 하다 보니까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 더.
네. 어, 좀 즐거운 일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럼 오늘 문박싱은 여기까지고요. 또 모시고 싶은 게스트나 또 궁금한 아이템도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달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